안녕하세요. SSON TV입니다. 드디어 김상식 감독님이 베트남에서 대표팀 첫 우승을 따냈습니다. 저는 지금 호치민에 살고 있는데요. 만약에 패배하기라도 하면 베트남 사람들에게 봉변 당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집에서 혼자 조용히 축구를 시청했습니다. 그리고 우승이 확정되자마자 급하게 옷을 챙겨 입고 응우엔 후에로 달려가서 베트남 국민들과 우승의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정말 온 곳에서 부부젤라가 울려대고 오토바이 행렬이 도로에 가득 차서 사람이 움직이는 것도 힘들 정도였죠. 그리고 베트남 곳곳에서는 공안들과 시민들의 웃지 못할 에피소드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불법 간판물을 압수해서 끌고 가는 우스꽝스러운 공안의 모습이 계속 목격됐고, 속장이라는 도시에서는 경찰차 위에서 난동 부리다가 공안에게 처맞고 체포돼서 끌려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외국인들도 베트남 팀을 응원하는 재미있는 모습들도 많았죠. 저는 호치민 우승의 순간들을 직접 카메라로 촬영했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영상을 모두 업로드했으니 재미있게 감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베트남은 겨우 동남아 대회의 우승에 열광하는가? 우리는 아시아 대회에 큰 의미를 두지 않지만 현재 동남아 국가들은 월드컵에 출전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동남아 대회가 나라의 명예를 걸고 싸우는 그들만의 피 튀기는 월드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태국은 오랫동안 동남아의 맹주로 군림하고 있고, 베트남은 트루시의 강점기 이후 인도네시아, 필리핀에도 밀리는 약팀이 되어 있었죠. 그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베트남은 김상식 감독님의 지도력과 수원손의 기량으로 모든 장애물을 이겨내고 우승했으니 베트남 국민들의 감동은 대단했을 것입니다. 베트남 우승 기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댓글은 태국의 두 번째 골은 비신사적이고 정말 더러웠지만 결국 신의 철퇴를 맞고 베트남이 승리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경기 중 심각한 부상을 입고 교체된 외국인 귀화 선수 수원 손의 빠른 회복을 바라는 글들이었죠. 먼저 베트남 신문 기사를 읽어보고 베트남 국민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봅시다.
김상식 감독, 오늘은 역사적인 밤이다. 김상식 감독은 베트남이 태국을 꺾고 이천이십사 아세안컵 우승을 차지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고 말했다. 이번 경기가 감독 인생에서 가장 힘든 경기였느냐는 기자의 질문에 김상식 감독은 바로 오늘 밤이 그 역사였다고 답했다. 항상 어웨이 경기는 힘들다. 베트남 국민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팀이 승리할 수 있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워준 선수들이 고맙다. 우리는 정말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웠다. 김상식 감독은 이전에 K리그 우승을 경험했지만 국가대표 감독으로는 이번이 첫 우승이다. 일 차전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한 베트남은 최소 무승부를 목표로 태국 경기장에 왔다. 사만 명이 넘는 태국 홈 관중의 압박 속에서 베트남 대표팀은 이번 대회 처음으로 선발 출전한 응우엔 투아나이가 후반 팔 분 선제골을 넣으며 꿈같은 출발을 했다. 그러나 그 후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연속해서 발생했다.
전반 이십팔 분 수비수 도안 응옥탄의 실수를 태국의 벤 데이비스가 그대로 골을 넣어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었다. 사 분 뒤엔 베트남의 간판 공격수 수원 손이 심각한 부상을 입어 경기장을 떠났다. 베트남은 전반 육십사 분 태국의 수파촉에게 두 번째 골까지 내줬다. 골 바로 직전 응우엔 호앙득이 부상을 당했고 골키퍼 응우엔 딘티우가 치료를 위해 공을 걷어냈다. 그러나 태국은 곧바로 경기를 재개하여 득점에 성공했고 이 대 일로 역전했다. 만약 이대로 끝나면 일, 이 차전 합계 결과가 동일하므로 양팀은 연장전을 치러야 한다. 그러나 승리의 바람은 다시 베트남 쪽으로 불어왔다. 태국 미드필더 위라텝이 응우엔 꽝아이에게 반칙을 범했고 결국 두 번째 옐로카드로 퇴장을 당했다. 수적 우위를 점한 김상식 감독과 제자들은 태국 페널티 지역을 에워쌌고 결국 후반 팔십이 분 태국의 판사 햄비분의 자살골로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었다. 그리고 베트남은 후반 이십 분 미드필더 응우엔 하이롱의 역전골에 힘입어 삼 대 이로 승리했다. 이 결과로 베트남은 태국을 총 합계 오 대 삼으로 꺾고 이천이십사 아세안컵 우승을 차지했다. 이는 이천팔 년과 이천십팔 년에 이어 베트남의 에이에프에프컵 역사상 세 번째 우승이다. 김 감독은 베트남 축구에서 첫 우승을 이루어 기쁘지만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 말했다. 한국인 감독은 이천이십오 년 아시안컵 최종 예선은 물론 내심식 게임까지 기대하고 있다. 김 감독은 이번 대회 초반만 하더라도 팜뚜아나이를 거의 기용하지 않았다. 귀화 공격수 응우엔 수원 손을 제외하면 나머지 공격 포지션은 응우엔 띠엘린이나 브이비 하우를 우선했다. 그런데 사십팔 세의 전략가는 이번 결승전에서 투아나이를 처음으로 선발 출전시킨다. 김 감독은 선수의 출전 여부는 매 경기의 상황에 맞춰서 결정한다고 설명했다. 투아나이는 항상 열심히 훈련했다. 나도 그에게 출전 기회가 있을 거라고 했다. 그리고 이번 결승전이 바로 그 기회였었다. 투아나이에게 정말 감사하다. 약간의 행운이 있었지만 그 골 덕분에 우리는 우승을 차지했다고 말했다. 김 감독은 천구백칠십육 년생으로 한국 대표팀의 유명한 수비형 미드필더였다. 전북 현대 모터스에서 감독 생활을 시작해 이천이십일 년 구단의 K리그 원의 우승을 도왔고 이천이십이 년 에프에이컵 우승을 차지하며 K리그 원 우수 감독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오월 성적 부진으로 인해 사임되었다. 약 일 년 후 그는 대표팀의 성적이 아주 나쁜 시기에 트루시에 감독의 뒤를 이어 베트남 축구 대표팀 감독이 되었다.
정말 엄청난 경기였다. 집주인이 테이블을 강탈했고 그것은 베트남 국민들을 충격과 경악에 빠지게 했다. 태국의 그런 비신사적인 행위는 정말 보기 흉해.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공평하신 분이다. 곧바로 하나님은 심판의 채찍을 내렸고 태국은 레드카드를 받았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롱과 하이는 훌륭했어. 그들의 골은 수백만 축구 팬들을 기쁘게 했다. 베트남이 태국을 꺾었고 역사상 세 번째로 찬란한 영광 속에 동남아 정상에 올랐다. 별빛 깃발이 하늘을 밝혔고 모든 국민들이 잠 못 이루는 밤이었다.
튤립 씨의 글은 정말 시적이에요. 황금용은 별이 가득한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제야 소원이 이루어졌어요.
오늘 사이공의 밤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태호씨 만나서 생맥주 한 잔 같이 해요. 지금 모든 베트남 형제들이 광분했습니다.
베트남의 귀화 선수가 아무도 없고 태국에는 수준 높은 귀화 선수가 있던 시절에도 베트남이 태국을 잡았어요. 김상식 감독에게 전술이 전혀 없다고 비판하는 사람들은 그가 결승전까지 투하나의 카드를 꽁꽁 숨겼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전략을 존경해야 합니다. 경기 전 태국 선수는 언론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베트남 팀이 우리를 두려워하는지 아닌지는 직접 물어보세요. 태국은 자신만만했지만 홈에서 베트남을 굉장히 무서워해서 비신사적인 기습 공격으로 득점을 했고 결국 레드카드를 받고 스스로 자멸했어요. 대표팀을 사랑해요. 전사들의 셔츠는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극적인 승리를 위해 단단한 정신력과 강인한 의지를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팬을 대신해 베트남 대표팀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특히 수원손에게 최고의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대회에서 베트남의 우승은 아주 큰 설득력이 있어. 태국은 오늘 두 번째 골까지도 좋은 경기력을 보이지 못했다. 베트남 대표팀에게 축하를 전해.
수원 손 선수는 경골이 부러지는 심각한 부상을 당했고 일 년 동안 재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국은 경기를 더럽게 하고도 졌다. 하하하.
태국은 경기를 존나 더럽게 한다. 그런데도 잠을 이루지 못한다. 진짜 이해 안 가.
그동안 태국이 동남아 대회에서 그렇게 형편없는 경기를 하리라곤 생각하지 않았어. 그런데 이제 그들은 우리 베트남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비신사적으로라도 골을 훔치려고 했지. 그러나 신이 경기를 보고 있었고 오늘 응원간 베트남 사람들은 태국 땅에서 오리지널 태국 핫팟 요리를 먹을 수 있을 거야.
미안해요, 인도네시아 국민들. 이전에 저는 당신 나라의 대표팀이 동남아에서 가장 더티한 플레이를 한다고 말했지만 이제는 당신들이 이 위라고 정정하고 싶습니다.
계산해보니 오 년 동안 신태용 감독은 엉뚱한 배에 올라타서 단 한 번도 우승하지 못했다. 김상식 감독님은 베트남에 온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우승컵을 땄네요. 히히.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를 월드컵에 데려갈 계획이다.
베트남의 승리. 베트남 우승. 김상식 감독님과 제자들은 십 점을 받을 만합니다. 이번 우승컵은 팬들에게도 부상으로 인해 일찍 경기장을 떠나야 했던 수원 손 선수에게도 값진 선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한 베트남 대표팀은 우승 트로피 외에도 다음과 같은 상도 받게 될 것입니다. 최고 득점자 수원 손, 대회 최우수 선수 수원 손. 이번 아세안컵은 대표팀에게 매우 훌륭한 대회였습니다.
그리고 대회 최우수 골키퍼 상은 응우엔 딘티우.
그는 이번 대회 최고의 골키퍼야.
와, 정말 니네들 신기 있니? 저 세 명이 진짜로 상을 받았어. 너희들의 예측이 하나도 틀리지 않았다.
천천히 태국 골대 안으로 굴러들어가는 세 번째 골을 볼 때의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다. 이 골에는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이 있는데, 먼저 태국의 경우에는 서서히 절망감이 다가오는 느낌이었을 거야. 이 기억은 앞으로도 그들의 마음에서 잊혀지기 너무 고통스러울 거야.
베트남은 행복 그 이상이었어. 당시의 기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다.
태국은 골문 안으로 공이 천천히 굴러가는 모습을 절망 속에서 지켜보았습니다.
김상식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베트남은 챔피언이 될 자격이 충분했어요. 태국은 매우 훌륭했지만 우리가 훨씬 더 잘했습니다.
김상식 감독님, 코칭 스태프 그리고 베트남 국가대표 붉은 셔츠 전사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김상식 감독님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나는 김 감독님을 진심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베트남이 항상 우승하기를 기원합니다. 대표팀에서의 감독님 첫 경기는 모든 베트남 축구팬들이 대표팀의 등을 돌려서 경기장이 텅 비고 썰렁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도 당신을 믿지 않았습니다. 박항서 감독님 시절 이후 베트남 대표팀이 무너지고 이제 지쳤다고 단념했을 때 감독님을 보고 용기가 생겼습니다. 김상식 감독님은 베트남 축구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기쁘면 손뼉을 치는 베트남 사람들의 정신력은 정말 대단하다고 봅니다.
그건 너의 개인적인 생각이야. 사람들이 못한 감독을 비난한 것은 맞지만 사실은 누구도 등을 돌리지 않았다. 그러나 트루시에 감독이 떠날 때 나는 희망의 빛을 다시 보았다.
좋은 선생님은 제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승리하도록 독려하는 사람입니다. 박항서 감독을 이어서 김상식 감독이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과 팀에게 축하를 전합니다.
이상으로 베트남 기사와 댓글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 베트남 우승 당시 저는 베트남에 있었지만 그때의 우승 순간과 비교하더라도 이번 우승이 보여준 베트남 사람들의 감동과 우승 세레모니는 절대 그보다 뒤처지지 않을 것입니다. 새벽 내내 오토바이들이 질주하고 베트남 국기를 휘날리고 부부젤라를 불어대는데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서 영상 제작이 늦어지게 되었어요. 예전 구십 년대, 이천 년 초반 한국 젊은 층이 많던 시절 느꼈던 그 젊음의 열정이 베트남에는 생생하게 살아있어서 내심 부럽기도 했습니다. 이제 김상식 감독님을 제이의 박항서라고 부르는 글들도 페이스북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베트남 대표팀의 선전이 계속되길 바라고 저도 트루시의 강점기 이후로 손을 놓았던 베트남 축구 댓글 반응을 꾸준히 업로드할게요. 축구가 없는 날에는 라이브 스트리밍과 베트남 여행을 주제로 쏜티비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호치민에서 있었던 베트남 국민들의 우승 세레모니를 볼까요?